그러진 않고요. 일단은 숨 쉴 수 있는 구멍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동서남북 막혔던 그 중에 한 벽이 허물면서 내가 이제 나갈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비법이면서 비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벼락대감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이제 스튜디오의 다른 공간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무속인 벼락대감입니다. 네. <laughs>
<laughs> 또 이제 이 재물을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물건을 오늘 선생님께서 또 소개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떤 것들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하고도 양력 유월에서부터 칠월달, 팔월달에 할 수 있는 비방법 중에 최고로 돈이 잘 들어올 수 있는 비방법입니다. 이거는 비방법을 이제 하는 장소가 이제 중요한데요.
네.
부엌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네, 부엌에서 하는 방법이고, 비용은 얼마 들어가냐?
부엌이요.
삼백팔십 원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어, 양력 유월이나 칠월, 팔월 달에 하시면 되고요.
네.
이 방법을 이천이십오 년에 하신다도 상관없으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상관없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연도라든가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음.
하는 시기가 중요해요. 사실은 만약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만약에 시월 달에 볼 수도 있잖아요.
네.
해도 상관없고요.
음.
일월 달에도 상관없으십니다. 근데 기왕이면은 양기가 가득한 어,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지 다른 달에도 사실은 상관이 없으세요.
음.
어떤 게 필요하냐면 일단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삼백팔십 원인데 백 원짜리 세 개, 오십 원짜리 한 개, 십 원짜리 세 개.
네. 네.
예, 그렇게 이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복사용지 그 한 장이나 세 장이 필요합니다. 그 투명 테이프 있잖아요. 약간 커다란 투명 테이프.
네.
흔히 우리가 박스 그 포장할 때 쓰는 그 테이프 있죠. 투명 테이프.
네네.
그거 하나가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단 부엌에 가게 되면은 원래 우리가 설거지하는 그 장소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 설거지하는 장소를 그 분명히 문 여는 데가 있어요. 문을 열면은 배관이 있어요. 배관.
네네.
배관은 뭐냐면 물이 흘러가는 장소잖아요. 물이 흐른다라는 건 재물이 들어온다고 같은 맥락의 얘기거든요.
음.
거기에서 이제 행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복사용지에 한 장이나 두 장, 세 장을 밑에다 까시고 백 원짜리를 위에다 세 개를 놓고 그 다음에 오십 원짜리 놓고 그 다음에 십 원짜리를 나란히 놔요. 복사용지에. 그 다음에 그 투명 테이프로 일단은 먼저 붙여요. 그러면은 떨어지지가 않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그 배관 부분에 이거를 감쌉니다. 그래서 그 투명 테이프로 안 떨어지게 꽉 이렇게 밑에서 하시든 위에서 하시든 그거는 뭐 전혀 상관없으시고요. 감습니다. 감은 다음에 그냥 뭐라 하시면 되냐면, 말도 이제 중요한 부분이군요. 조왕님이 돌봐주셔서 뭐 예를 들면 김씨면은 김씨 가정의 자손나비 재물 이천이십사 년 뭐 그 한 날짜가 있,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그쵸.
이거 언제부터 이제 잘 풀리게 하십시오라고 시작한 날짜를 말씀하셔야 돼요.
음.
그렇게 되면은 조왕이라는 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부엌을 관장하고 있는 신이나 신장을 말씀하세요.
음.
옛날에 흔히 뭐라 얘기했냐면 조왕에서 물 떠놓고 빈다는 말을 써요.
음.
그만큼 조왕신이 사실은 힘이 성주신만큼 힘이 굉장히 세거든요.
음.
신의 세계에서는 분명하게 give and take입니다.
음.
주고받고가 확실해요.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는 삼백팔십 원이라는 재물을 조왕신한테 바친 거잖아요.
그쵸.
그 재물이 큰 재물로 바뀔 수 있는 그 출발점이 시작되는 부분이 이 삼백팔십 원을 이용하는 주방에서 할 수 있는, 부엌에서 할 수 있는 비방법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 방법을 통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차차차 커지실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이 방법을 통해서 재물이 이제 풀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분명히 눈으로 보이시게 될 거예요.
네.
물론 삼백팔십 원 했는데 갑자기 뭐 내일부터 뭐 갑자기 삼억 팔천이 들어온다라면은 좋겠죠. 그러진 않고요. 일단은 숨 쉴 수 있는 구멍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동서남북 막혔던 그 중에 한 벽이 허물면서 내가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비법이면서 비방법입니다. 정말 숨이 시-, 막힐 정도로 너무 힘들고 지금 시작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로 지금 답답한 상황이시라면 이런 작은 정성과 작은 힘과 작은 비방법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으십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 시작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부분으로 만약에 미신으로 생각을 한다라면은 굳이 하실 필요 없죠. 처음에 일 퍼센트부터 믿기 시작을 한다라면은 나중에는 백 퍼센트에 가까운 방법의 효과를 봐서 시작이 되는 그 재물 부분이 풀려서 아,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하시길 바랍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